I don't feel so good. Six words you never understood. I'll never let you.
저번에 엄청 계란이랑 넣어가지고 도저히 얘 본연의 맛을 몰라서 딱 라면만 넣고 끓였어. 그리고 그냥 좀 일요일 한 8시부터 vlog들이 막 올라오기 때문에 그거 보면서 주말을 준비하지. 주말을 준비한다?
요즘 제가 목욕하는 거에 완전 빠져 있거든요.
아니, 월요일을 준비하지.
근데 bath bomb보다 bath salt가 저는 더 좋더라고요.
주말 동안에 이게 다 지워져가지고 새로 바르려고.
올리브영에 있는 bath salt는 한번 다 사봤어요.
나는 하나를 사서 주구장창 저것만 바르다가 저기 약간 메말라가지고 더 이상 못 쓴다 하면은 버리고 다른 색깔 사려고.
<laughs> 짠! 모르겠는데 mineral bath salt라는 거를 샀고 이 세 개는 라벤더 어라운드라는 데에서 이렇게 예쁘게 생긴 bath salt가 나오더라고요.
다음 컬러는 약간 보라색으로 사볼까 싶어.
그래서 색깔별로 하나씩 다 사봤어요. 이 주황색은 자몽이고 이거는 로즈마리, 이거는 라벤더예요. 이거는 제가 <laughs> 이거 좀
아,
<laughs> 이게 다야. 이거라도 한번 먹어볼까?
시식이다, 시식.
짠! 1차 바르고 커피 한 모금 마시고 하리보 하나 먹고 한쪽도 마저
아유, 맛있으시면 요거 하나만 사갖고 와.
탱글보드 핫도그, 이거는 모짜 체다.
바르고 마르는 동안 내일 스케줄이 일단 출근해서 발렌타인데이 포스터 이제 매장에 붙일 거를 출력을 해서 재단을 해야 되고, 그리고 우리 정기 미팅을 하고, 정기 미팅 끝나면 석파랑이랑 미팅을 하고, 미팅이 끝나면 석파랑 사진 촬영을 해야 돼.
전자레인지에 먼저 한 다음에 에어프라이어에 5분을 하라 그러는데 내가 기름은 6분을
그래서 내일 찍을 사진 촬영 컨셉 자료를 좀 찾고, 그리고 나는 사진을 찍으면 어쨌거나 또 바로 또 와가지고 디자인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디자인 레퍼런스도 좀 찾고, 내일도 무지 바쁘겠다고.
택배가 또 와가지고 뜯어보려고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일이 되게 바쁘고 그럴 때는 좀 나를 꾸며서 좀 그 텐션을 많이 올리려고 해.
계속 하던 월요일까지는 소시지가 안 나오다가 이 끝부분에 소시지 이만큼 들어가 있어요.
이게 발렌타인 포스터인데 이게 원래 제가 원래 순서,
이만큼. 이게 뭐지? 없으려면 아예 없어야 되는 거 아닌가?
네,
그러게.
순서가 바뀌었죠. 그리고
짠! 아까 bath salt 산 거 여기다가 넣고 왔어요.
요 사진으로 여기 사진은 바뀌었어요.
제가 로즈마리 향을 엄청 좋아해가지고.
필요하시는 분들은 구매 꼭꼭. 두 번째까지 발랐어. 그리고 약간 좀 이 시간에는 내일 입을 옷도 스트리트 패션을 좀 미리 봐뒀다가 집에 있는 옷이랑 이렇게 이렇게 조합해가지고 내일 이렇게 한번 입어봐야지, 아니면은 일주일 동안 입을 거를 미리 좀 머릿속에 좀 그려놓는 편이야. 요 책을 <clears throat> 2주 안에 읽고 서평을 남겨야 돼서 이것도 읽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이번 주에도 일이 많을 것 같아서 이 책을 온전하게 집중해서 읽을 수 있을지 모르겠고, 그리고 금요일날 조카가 오거든. 그래서 조카 오면 조카랑 또 놀아야 돼서 빨리 일을 목요일까지 정말 완벽하게 딱 끝내고 그러는 게 일단 나의 이번 주 목표.
Hi. 볼따구가 너무 빨간 것 같아가지고 좀 눌러줘야겠어. 더워서 빨갛나 할 정도로 좀 빨갛더라고. 원래는 이거 하나만 입고 이렇게 입고 이렇게 입으려고 했는데 좀 추울 것 같아가지고 얘를 입었는데 지금 뭔가 살짝 괜찮아. 양말 타임. 양말은 오늘은 화이트. 오늘은 컨셉이 white and black, blue가 돼버렸어. 그리고 내가 요런 티셔츠가 블랙이랑 화이트랑 두 개가 있는데 요 두 개는 아이템으로 사놓으면 좋더라고. 반팔티에 그냥 입었을 때 되게 반팔만 입으면 되게 캐주얼한 느낌이 있는데 딱 요거 같이 입으면 약간 좀 러블리해지는 분위기 전환이 되기도 해. 그래서 요거 블랙이랑 화이트 있으면은 좋아. 되게 입기 되게 좋더라고. 그리고 내가 또 뭔가 말해주려고 했는데, 그리고 약간 옷이 all white가 좀 힘들어. 왜냐면은 블랙은 그냥 다 블랙인데 화이트는 쨍한 화이트가 있고 약간 좀 아이보리 끼가 있는 화이트가 있고 이래가지고 all white 입기가 정말 싫어. 나도 원래 이거 다 이렇게 치마가 지금 약간 좀 쨍한 화이트야. 그리고 얘는 좀 아이보리 끼가 있지 두 개가. 그래서 약간 좀 마음에 안 들어. 나는 원래 다 색깔이 딱 통일된 게 좋은데. 그래서 한때 화이트 룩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화이트 룩을 엄청 입다가 정말 빨래하다 죽을 뻔했어. 근데 조금만 약간 좀 때가 타도 막 빨래를 해야 돼서 그렇다고. 그리고 오늘은 향수를 디올 퓨어 포이즈 이걸 뿌리고, 그리고 오늘은 가방을 얘도 블루. 그래서 가방에다가 팩트 챙기고 챙기고 펜 챙기고, 이거가 안 들어가겠지? 내 전용 노트인데 터질 것 같은데 찢어질 것 같아. 그럴 땐 요 치까단 걸로 대체를 하고, 빨간 머리에 친구가 이거 보자마자 나 생각난다고 사준 거야. 귀엽지? 집게핀을 챙기고, 오늘 립은 그냥 얘도 랑콤 거 샘플 얘 여기 넣어놨어. <laughs> 그래서 이따가 밥 먹고 바를 일 있으면 저걸로 해서 이걸로 바르려고. 그리고 사진을 찍기 때문에 카메라를 챙겨야 되고, 오늘 귀걸이는 같은 치마 땡땡이어가지고 얘는 골드 땡땡이. 그리고 자켓. 원래 오늘 파란색 코트를 입을까 했는데 파란색 코트가 또 쨍한 파란색이어가지고 뭔가 이상 브로치도 하고 이렇게 하고. 맞다, 오늘 얘도 사진 촬영하고 남아가지고 얘도 갖다 줘야 돼. 오늘은 준비가 끝났습니다.
볼따구 내가 간지러워가지고 긁었더니 진물 나와가지고 <laughs> 너무 세게 긁었나봐. 그리고 손톱은 이렇게. 요 웨이크메이크 이거 좋은 점이 깔끔하게 떨어진다고 해야 되나? 나는 이거 한번 밖에 바르고 이게 손톱 끝에가 약간 나중에 이제 머리 감고 물 많이 닿고 이러면 얘가 이제 약간 좀 벗겨지잖아. 그러면은 거기에다 한번 더 칠하거든? 그러면은 얘가 좀 도톰해져가지고 나중에 떨어질 때 되게 똑 떨어져. 그래서 되게 쉽게 지울 수 있는 게 너무 좋더라고. 나는 얘를 빨리 쓰고 지금 나는 약간 좀 퍼플 쪽으로 넘어가고 싶어. 그러려면 얘를 정말 열심히 발라. 저기 저 그림 있지, 요 그림. 이건 내가 그린 그림이지롱. 이건 선물 받은 거고. 이거 왠지 안 찍어주면 섭섭할 것 같아가지고 지금 급한데 찍고 있지. 뾰루지가 여기도 여기 나고 새로운 친구들이 막 마구마구 아마 나 모르게 막 찾아오고 있어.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이것도 제가 그린 겁니다. 혹시나 작품으로 오해할까봐. 나도 그림 그리는 취미생활 너무 좋은데 저것도 한 2주, 아니지, 한 달이었나 2주였나 되게 열심히 다니다가 못 가고 있는 상황이야. 그래서 좀 속상하지. 그리고 오늘은 신발을 내가 이미 신고 있지만 블루. 얘도 신발이 너무 딱 맞아가지고 좀 아파. 발이 아파. 하지만 오늘은 블루를 신어야 한다는 거. 발이 부었나봐. 치마 때문에 이게 안 올라가네. 이렇게.
대략 이렇게
와, 진짜 버스에서 미친 듯이 졸았어. 진짜 막 쿵쿵쿵 막 자꾸 부딪혀가지고 진짜. 아무튼 그렇게 집에 퇴근을 하고 왔다는 것. 그리고 꽃보다 오징어 나 이거 진짜 좋아하는데 이거 너무 맛있어 진짜. 이거 맨날 볼 때마다 내가 마트 가서 항상 다 털어오고 싶은 거가 몇 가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회고 두 번째가 간말랭이, 그리고 세 번째가 이 꽃보다 오징어. 그래서 저거 오늘도 카누. 얘는 티라미수 카누. 볶음탕 소스. 팽이버섯. 이거 엄청 크지 않아, 팽이버섯? 이게 클릴이야? 정버터. 그리고 얘도 내가 꼭 사오는 아이템 중에 하나, 청양고추. 꼭 사오는 것 중에 하나, 대파. 닭도리탕 해먹으려고 닭 사왔지. 양념은 그냥 이걸로 할 거지. 나는 그럼 일단 이것들을 정리하겠어. 그냥 한번 켜봤어. 나는 이제 씻고 대파를 다듬고. 내가 왜 다시 카메라를 켰냐면은, 내가 우리가 오늘 또 이거 딸기 퐁듀 초콜릿을 사진을 또 찍었거든. 그래서 촬영을 하고 일단 내가 가져왔는데, 솔직히 저번에 가져왔던 거는 내가 사진만 찍고 먹진 않았거든. 근데 이번에는 먹어봤는데 너무 맛도 좋은 거야. 솔직히 그때는 막 이제 색깔 뽑아내느라고 약간 색깔에 집중하느라고 맛은 좀 뒤처진 상황이었는데, 지금은 색깔도 너무 예쁘게 잘 나왔고, 내가 지금 오면서 막 다 뭉개졌는데 색깔도 너무 예쁘게 나왔고 맛도 너무 좋아. 그래서 진짜 보여주려고 갖고 왔어. 좀 예쁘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예쁘게가 안 나오네. 어떻게 좀 예쁘게 나오지? 이게 또 보라의, 우리 또 태영이가 얘기한 보라의 의미를 담고 있잖아. 그래서 보라에 이거를 하나 내가 잘라서 보여주려고. 그래서 어떤 걸 잘라보지? 다 예쁘긴 한데. 짜라짜짜짜. 오, 이렇게 딸기야. 얘는 그냥 한 입에 먹는 게 예쁠 것 같아. 좋을 것 같아. 진짜 맛있다.
Imagine your face, say hello to me. Tell all the bad days, they're nothing to me. With you.
이렇게까지 해야 하냐고.
Winter bear.
오늘은 임대현 만나러 가. 정말 밖에 추워가지고 완전 나가기 싫은데 그냥 급하게 준비했어. 그래서 여기다가 바로 무탕 입고 나갈 거지롱.
<laughs> 나가자. 오늘 신발은 요거랑 거의 깔맞춤이지? 찡글스. 얘도 신기 벗기 힘들다는 거냐? 자크가 없어. 그래서 얘는 신발 사고 처음 신었을 때 뒤에 터져가지고 내가 꾸며놨거든. 얘를 좀만 더 신다가 버리려고. <laughs> 힘들어. 오늘은 가방도 없이 나가. <laughs> 후딱 밥만 먹고 들어올 거야. 손 씻어야지.
나 너무 열정적으로 하는데?
웨이팅해서 먹을만하네. 이렇게 다 배열시키네. <laughs> 눈이 진짜 많이 오네. 눈싸움 하고 싶음.
She looks like a bird.
진짜 눈싸움하고 싶긴 했는데 눈이 되게 기분 좋게 내리는 내려. 눈이 되게 한방눈이 내리는데 따뜻해. 옆에 누가 있었다면은 눈싸움 하자고 했을 거야. 장난 아니군. 와, 진짜 눈을 간만에 진짜 엄청 미친 듯이 내렸어. 지금 머리가 거의 감은 것 같지? <laughs> 아니 근데 진짜 간만에 가로수길 가니까 되게 좋았어. 아, 그리고 사람들 생각보다 사람들이 되게 너무 많은 거야, 가게마다. 그리고 되게 안 보던 술집, 뭐 카페, 맛집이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 아, 저기 진짜 빨리 다 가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지. 근데 오늘 갔던 우와, 와우? 거기는 딱 그 데이트, 딱 소개팅하거나 처음 데이트하기 초반에 되게 어색할 때 하기 좀 좋은 장소 같았어. 왜냐면 약간 좀 조명도 어둡고 그리고 약간 그 바에 앉으면은 어쨌든 마주보고 앉는 게 아니고 이렇게 서로 앞을 바라보고 먹으니까는, 그리고 메뉴가 힘든 메뉴도 아니고 먹기에도 깔끔하고 대화하기에도 되게 이렇게 딱 옆에 이렇게 앉아서 대화하니까 그런 게 좋겠더라고. 그리고 그 플라워 베이커, 여기 플라워 베이커리? 여기도 되게 빵 생각보다 너무 맛있어. 그리고 여기 되게 컨셉이 비건 베이커리야. 그래서 아까 보니까 no 계란, no 우유, no 버터였던가? 아무튼 간에 이렇게 안 들어가가지고 만들었는데 말차 그거 되게 쫀득거리고 맛있었어. 그리고 그랬다는 거. 너무 간만에 나갔다 너무 기분이 좋고 좋다. 좋다라는 거. 그리고 오늘 너무 추워가지고 바로 집에 들어와서 뭐 못 사서 과일 사고 싶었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저는 아무것도 사지 못했다는 것. 오늘 바지는 이걸 입었지. 양말. 아, 이 머리가 어떡해. <laughs> 아, 너무 추워. 그럼 난 이제 씻고 또 일을 해야지. 내가 이 귀걸이 예전에 강다니엘 아주 잠깐 입덕했었거든. 그때 다니엘이 해가지고 샀던 귀걸이야. 지금 뭐야? 아무튼 쌀새 안 할게.